오늘은 쌀국수가 땡기는 날. 동네 마트에서 쌀국수 있길래 2,700 주고 구입했습니다. 뚜껑 열고 수프 넣고 물 붓고 맛있게 먹겠습니다. 근데 뭔가 좀 20% 부족한 맛은 뭐 때문일까? 내가 베트남 가는 이유 365가지 중 첫 번째, 쌀국수 먹으러 고고싱. 핑계 삼아 짐 사라 짐 싸. 15일 동안 있을 예정이라 이것저것 챙기긴 챙기는데 30만원짜리 저가 항공이라 휴대화물 7kg 넘으면 안 되는데 우예 되겠지 뭐. 챙기라 챙겨. 쌀국수 먹다가 아빠 와적하노 하면서 콩이가 쳐다보고 있네요. 공항이란 장소는 항상 설레이는 것 같습니다. 배낭 색깔만큼이나 다양한 사연을 갖고 떠나는 사람들을 보면 경기 안 좋다는 말도 빈말이네 극하고 선웃음 한번 짓습니다. 잦은 연착으로 악명 높은 비엣젯 항공 타고 5시간을 날아 인도차이나 반도에 위치한 쌀국수 오토바이의 나라 베트남으로 떠나봅니다. 여기가 베트남이다 라고 오토바이들이 말해주고요. 5시간 만에 쌀국수집에 도착. 의욕이 앞서 이것저것 많이 넣어 먹습니다. 역시 쌀국수는 베트남인 것 같습니다. 국물 맛이 끝내줍니다. 2,000원짜리 쌀국수가 이래 맛있어도 되나? 이번 베트남 방문 목적은 맛있는 식당도 가보고 현지 재료로 여러가지 한식을 만들어 볼 계획입니다. 부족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Xin cảm ơn.